안녕하십니까. 시설분과장 정년동 베나드입니다. 저희 시설분과는 사목 목표가 예년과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못하고 간 게 있어가지고 또 그거를 마무리한다는 의미에서 했는데 좀 소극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그 점에 대한 양해를 구합니다. 저희 시설분과 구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설분과는 분과장 총무 외 분과위원 5명에서 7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협력위원이라고 있는데 그분들은 기존에 시설분과에 하고 있다가 이번에 사목회도 들어가고 뭐 관리장도 시설 협력인으로 집어넣고 해가지고 네 분이 지금 시간이 되는 대로 아웃사이드에서 활동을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넷째 주 201호 교육관 201호 7시 30분에 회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보면은 열기구 철거 보관, 그리고 뭐 조경수, 뭐 전지 작업, 하절기에는 선풍기 설치, 또 구산동 공소 제초 작업, 그리고 가을에는 성당 지붕 공소 지붕, 우수관 낙엽 청소, 선풍기 청소하고 철거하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동절기에는 수도관 동파 방지, 보온재 제거, 열기구 설치, 구유 제작, 트리 설치, 철거 작업 이렇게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제 사목 목표를 뭐 이렇게 아주 안일하게 되었지만은 우리 시설분과위원들은 시간이 안 되면 뭐 회합, 뭐 활동을 못 하더라도 회합에는 꼭 나와 주십사 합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복음도 나누고 신앙으로 더 굳어진 시설로 신앙 안에서 우리 함께 시설을 이루자고 하는 뜻에서 항상 회합에는 나오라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신부님과 또 신자 여러분의 불편한 시설물 의견을 수렴하여 유기적인 시설물 보완 확충을 극대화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때때로 간혹 또 뭐 보면 느닷없이 성전 성당 안에 전등이 하나씩 간혹 나갑니다. 예, 그런 것처럼 우리 시설분과는 돌발적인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손길이 또 부족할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 신자 여러분께서는 정말 제2의 협력인원이 돼주셔가지고 좀 힘이 딸리고 손길이 모자란 것 같으면 함께 거들어 주시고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시설분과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전래분과에서 사목 목표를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전래분과입니다. 예, 저는 전래분과장 강인철 베네딕토입니다. 예, 그리고 각 단체장님은 개인별로 소개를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헌화의 강미나 라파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주단 김미령 아드리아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쌍투스 단장 황윤자 클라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쌍투스 부단장 이순복 베로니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라시아 성가대 단장 이호철 스테파노입니다.
분과장님께서 절대 전래 단장님 자리를 공석으로 할 수 없다. 그 간곡한 요청에 의해서 대신 나온 저는 이지원 비아입니다.
이 전래분과는 제단과 제의를 담당하는 이 제대회와 예, 그 다음에 이제 꽃꽂이를 담당하는 헌화회, 예, 그리고 전래단, 예, 그 다음에 반주단, 그 다음에 성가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각 분과마다 다 열심히 하지 않으면 눈에 이렇게 띄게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볼 때는 전래단만큼 여러분들한테, 신자들한테 아주 하나서부터 끝까지 다 보여주는 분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 전래 분과장은 전래 각 분과에서 열심히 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에게 소개만 드리는 분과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전래 분과의 그 단체에서 전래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각 단체에서 단원을 보충해야 되고 또 단원 보충과 모색, 그 다음에 단원 간의 관계성을 좀 충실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좀 어두울 수 있고 이 각 분과에서 여러분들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그래도 신나게 활동하면서 즐겁게 봉사하는 분과를 만들었으면 합니다. 예, 여러 가지 말씀드릴 거 많지만 시간 관계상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